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여의도항해사 이요한 대표입니다. 나이벡이 그쵸, 이렇게 매도 신호가 나온 이후에 그냥 반등 자체 못하고 있는데, 자, 그러면서 문제는 뭐냐면 얘가 신용잔고 자체도 전혀 떨어지고 있지 않죠. 그러다 보니까 주가의 흐름 자체는 계속해서 하락을 하고 있죠. 그러면 요 종목 한번 여러분들과 함께 좀 오늘 분석을 해볼 텐데, 자, 분석을 하기 전에 여러분들, 자, 우리가 주식이라는 건 뭐예요, 여러분들? 주식 투자라고 흔히 많이들 얘기하죠. 주식 투자는 뭐예요? 우리가 이 나이벡을 투자한다 그러면 이 나이벡의 미래 가치에 대한 투자를 하는 거예요. 그렇죠? 현재 가치에 대한 투자도 하지만 우리는 보통 미래 가치에 대한 투자를 보고 우리가 투자를 진행하는 거잖아요. 그러면 자, 나이벡이라는 종목에 대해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 아시나요? 예? 한번 봅시다. 오늘은 기업 분석을 하고 계속 분석을 진행해 볼게요. 자, 봅시다. 나이벡을 좀 보시면, 아이고, 그쵸. 영업이익이라든지 볼 건 없어. 재무적으로 볼 건 정말 없어. 그러면 사업 정보를 보자. 얘는 뭐야? 치주 조직 재생용 바이오 소재를 하네. 치주? 그러니까 치과 관련 피부 재생을 하는 업체라는 거지. 그 정도는 알면 되고, 그쵸? 자, 보고 사업 내용, 그쵸? 치과용 조직 재생 소재 사업을 하고 있어요. 그쵸? 그쵸? 치과용 그냥 구강 관련 업을 하고 있다. 그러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최근에 한번 볼까요? 뉴스도 보면, 자, 공동 연구 계약했다. 뭐 이런 이슈죠. 그치? 신약 파이프라인 70%로 약물 전달 입증했다. 뭐 이런 이슈가 있어 상승을 했던 거고, 자, 최근에 이제 공시 정보를 보면 실적 내역을 보면 아직 안 나왔지만 매출액은 조금씩 늘어나고 있는 상태예요. 그래서 그거락도 다행이죠. 자, 그러면 다시 이제 차트로 와서 보면 얘는 뭐야? 예, 이슈의 단기적인 상승이지 얘가 상승을 이어갈 수 있는 이슈는 아니었단 말이죠. 그러면 우리가 이제 월봉부터 이제 분석을 하게 되면, 자, 기본적으로 얘는 뭘 만들어 가고 있다? 박스권이에요. 그렇죠? 이렇게 박스권. 그러니까 뭐야? 나만 사면 고점인 거지. 그쵸? 예. 왜 나만 사면 고점이 나만 팔면 올라가? 박스권 고점에서 사서 그런 거예요. 그러면 자, 여러분들, 자, 주식을 할 때는 여러분들 추세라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이게 굉장히 중요한데, 추세를 볼 때는 눌림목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눌림목이란 뭐냐면, 우리가 높은 산이 있으면 이 높은 산을 향해 우리가 한 번에 올라갈 수가 있어요? 절대 한 번에 못 올라갑니다. 그렇죠? 올라가다 체력을 비축하고 올라가다 체력을 비축하면서 산 정상을 향해 올라가. 주식도 이렇게 쉬어간단 말이야. 이 쉬어가는 건 눌림목이라 하는데, 자, 이 구간에 오면 어떤 고민이 생겨? 첫 번째, 매도를 하고 수익을 실현을 해야 되는 고민이 생기고, 두 번째, 아니야 나는 홀딩을 하고 좀 추세를 지켜볼래, 이런 고민들이 생기잖아. 희한하게 나만 매도하면 주가는 올라가고 나만 홀딩하면 주가는 여지없이 내려가. 왜 그래? 이게 기준점들이 없어서 그래요. 그래서 기준점을 세울 때 필요한 게 장대 양봉입니다. 그래서 주가가 올라가다 조정이 되었을 때 이 절반을 잘 지지하면 홀딩, 이탈하면 매도하시면 돼. 때로는 이탈했다 돌파할 때 저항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제가 볼 때는 이 자리 굉장히 중요해요. 이거 있죠? 여기에 절반, 이 가격이 굉장히 중요한 자리예요. 지금 이 가격 15,500원 정도, 그렇죠? 이 15,500원에서 제가 볼 땐 반등 무조건 나와요. 이 가격에선 무조건 반등 나오는 자리입니다. 나올 수밖에 없는 자리죠. 여러분들이 보셔도, 그쵸? 그렇기 때문에 지금 뭐다? 내가 아직 손절을 못했다. 우리가 여기서 그때 예전에 매도 타이밍 물어보신 분들 다 여기서 매도 해드렸잖아. 그러면 내가 매도 못하신 분들은 어떻게? 지금은 기다려야지. 그쵸? 기다리다가 이 좋은 자리 오면 매수를 하면 돼요. 그래서 이거는 기다리세요. 여기까지 15,500원까지 기다리면 충분히 우리 승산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너무 쫄지 마셔. 이왕 이렇게 된 거 여기까지 기다리면 여기서 무조건 반등 나오는 거 알려드릴 거고요. 지금 여러분들 여유 자금이 있다면 지금 이 종목을 매수하는 게 아니라 종목도 여러분들 때가 있잖아. 지금 이 종목을 매수하셔야 돼요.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무상증자가 나온다는 건 뭐예요? 주가가 상승을 해요. 굉장히 호재이기 때문에. 그런데 요즘 가끔씩 1대5 무상증자도 나와요. 그래서 1대5 무상증자 나온 종목을 제가 또 이렇게 검색을 해봤더니 공구우먼, 스튜디오 미르, 그쵸? 뭐 피코그램 등, 스튜디오 산타클로스 등, 뭐야? 이러한 종목들은 다 시장을 들었다 놨다 했던 종목이야. 굉장히 이슈가 됐던 종목이에요. 적어도 1에서 2주 안에 적게는 200%, 높게는 1000%까지 상승을 했어. 그렇다면 이런 종목이 있다면 여러분들 매수를 해야 돼, 말아야 돼? 해야 돼요. 자, 공구우먼 같은 거 볼까요? 이 종목은 진짜 1000% 올라왔어요. 자, 보시면, 자, 보셔요. 야, 1000%, 1200%까지 올랐죠. 그보다 이렇게 급등이 나오는 거야. 그래서 제가 지금부터 무상증자 종목에 대한 설명 드리니까 끝까지 집중해 주시고 미리 좋아요, 구독도 부탁드릴게요. 자, 여러분들 최근 무상증자 이슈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무상증자, 그쵸? 무상증자는 뭐예요? 말 그대로 주식을 무상으로 배정을 해주는 거예요. 유상증자랑은 차이가 나죠. 그래서 무상증자가 나오면 어떻게 돼요? 주가 자체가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급등을 합니다. 근데 최근에는 예전에는 1대1 무상증자가 대세였다면 지금은 아니에요. 1대5, 때로는 1대 10도 무상증자를 해요. 그래서 제가 한번 뉴스를 찾아봤어요. 봅시다. 뉴스를 보니까요. 자, 최근에 제가 1대5 무상증자 했던 걸 봤어요. 공구우먼 있죠. 여러분들 보시면 공구우먼도 1대5 무상증자를 했습니다. 그쵸? 공구우먼은 신규 상장하자마자 1대5 했고, 그 다음에 미래산업도 했어요. 자, 제가 이 차트를 한 번씩 다 보여드릴 건데, 자, 모아데이터도, 그쵸? 1대5 무상증자를 했고요. 스튜디오 미르라는 종목도 1대5 무상증자를 했습니다. 그러면 요 네 종목에 우리가 차트가 얼마나 올랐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공구우먼, 미래산업, 그쵸? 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들 공구우먼이라는 종목이죠. 얘도 무상증자하고 얘 얼마나 올랐어요? 1000% 올랐습니다. 그쵸? 여러분들 보이시잖아. 예? 무상증자 권리락도 나오고 나서도, 예, 우리가 이 종목은 1000%가 올랐어요. 그쵸? 그 다음에 우리가 봤던 게 또 미래산업이죠. 미래산업도 보시면 자, 뭐 차트 찾아보면 다 나오니까 여러분들 거짓말을 할 수가 없는 거야. 그쵸? 우리는 자, 얘 같은 경우도 어때요? 600% 올랐죠. 잘 보이시잖아. 그쵸? 매수와 매도 신호가 정확히 떴지긴 했지만 충분히 400~500%는 우리가 미리 알고 있었다면 수익을 볼 수가 있었을 거예요. 그쵸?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어요, 여러분들? 모아데이터도 굉장히 핫했던 종목이죠. 자, 모아데이터도 보시면 자, 보세요. 이 종목도 400% 올랐죠? 예, 1000원짜리가 7000원까지 갔죠. 7배는 올랐네. 그쵸? 예, 이렇게 많이 올랐어요, 여러분들. 그렇잖아요. 무상증자 권리락 다 나왔고, 그쵸? 무상증자. 예. 그 다음에 아까 봤던 것도 뭐 있어요? 스튜디오 미르예요. 그쵸? 이 종목도 보시면 자, 여기도 얘도 권리락 나오고 무상증자 나왔죠. 결국 뭐냐? 무상증자 물량이 터지는 날은 하락을 하지만 그 전엔 뭐다? 얘도 충분히 5,000원짜리가 15,000원까지 3배 이상은 갔단 말이야. 그럼 뭐다? 우리는 이거를 알 수가 있죠. 야, 무상증자가 되면 그쵸? 주가가 무섭게 오르는구나. 그쵸? 맞아요. 이거는 여러분들 정보 싸움이에요. 여러분들이 이렇게 이제 1대5 무상증자 예정이 있는 종목이 있다면, 이런 종목이 또 있다면 매수하시겠어요? 안 하시겠어요? 당연히 매수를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종목을 하나 준비했는데 보시면 저희도 최근에 좀 정보한 입수에 의하면 최근에 차트의 모습이죠. 이미 아까도 제 차트에 보시면 매수 신호는 이미 떴어요. 이렇게 매수 신호가 뜨고, 그쵸? 어때요? 거의 2년간 긴 행보를 만들었죠. 여러분들 주가가 급락이 나온 이후에 2년간 굉장히 긴 행보를 만들었기 때문에 이 종목 매수를 하셔야 되는데 무상증자에서 가장 중요한 건 유보율이에요. 유보율. 회사에 유보자금이 많아야, 그쵸? 회사에 유보자금이 많아야 보다? 예, 당연히 주주한테 주식으로 배정을 할 거 아니에요. 무상으로. 그래서 유보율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자, 유보율이 몇 프로예요? 2800%예요. 유보율 몇 프로? 2800%예요. 이거는 여러분들 무조건 갑니다. 갈 수밖에 없는 자리에서. 그래서 유보율이 굉장히 중요한데, 그래서 저희가 이번에 정보한 입수에 의하면 한 주당 7주를 무상증자인데 유보율이 굉장히 높다 보니까 제가 보기에 거래소에 등재되어 있는 종목 중에 유보율 top 10에 들어요. top 10에 들어요. 그래서 세력의 매집도 확인이 됐어요. 아까 보듯이 매수 신호도 발생했어요. 보시면 우리가 무상증자 공시가 뜨면 어떻게 돼? 2주 안에 주가는 급등하게 돼서, 그래서 요 종목 여러분들께 바로 제가 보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종목 받아보시기 원하시는 분들 어떻게 하시면 돼요? 영상에 있는 분들은 무상이라면 남겨주세요. 그럼 여러분들께 제가 이 종목 매수가부터 다 공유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받아보기 원하시는 분들 영상에 있는 번호로 무상이라고 남겨주시고요. 예, 여러분들 좋아요, 구독도 부탁드리겠습니다.